어, 저도 초신자입니다. 저는, 어, 제 아내는 이제 지금 결혼 생활 한 십 년 했는데, 제 아내는 이제 크리스천이었고, 저는 이제 무교였고, 저는 기독교를 엄청 싫어하는 사람이었어요.
<laughs> 그죠?
그러니까 반, 예, 고등학교 때는 반기독교 사이트 가서 회원가입도 했던 것 같아요. 예, 그 정도로, 근데 고등학교는 또 기독교 학교를 나왔어요.
그러니까. 어.
네, 그래서 뭐 찬송가 뭐 이런 것도 알고 하는데, 아무튼 싫었습니다. 그랬던 상황에서 내 와이프랑 결혼을 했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교회 안 가면 뭐 이혼하겠다부터 시작을 해서, 예.
아주요. <laughs> 영적
네, 정, 예, 그래서 하지만 저 도덕적으로는 살았죠.
그럼
예, 제가 이제 나이도 많고 하니까는 이제 달래가면서 살았는데, 그러던 와중에 이제 작년 겨울에 이제 백신에 대해서 이제 부작용 같은 게 일어났는데 사람들이 막 너도 나도 맞는 모습을 보고, 음.
음,
아, 이건 아닌데 하다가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커-, 커뮤니티 같은 데에서 이제 코진이 영상을 봤는데, 아, 이게 맞다.
음.
딱 보면 알잖아요. 아, 이게 진짜다.
그렇지.
근데 사람들, 이걸 사람들에게 전달도 하고 했는데, 전 저희가 이길 줄 알았어요. 이제 너네들 이제, 어, 문재인 정권, 이제 큰일 났다 하고서 이제 전달을 했는데, 어, 제 생각처럼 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렇지. 큰일 났다. 어.
네, 사람들이 변하지가 않는 거예요. 이미 맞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홀로 외로운 싸움을 하다가 이제 회사, 제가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회사에서도 압박이 좀 많았어요. 어, 코로나, 어, 주사를 안 맞고 코로나에 걸리면 책임을 크게 물겠다.
어.
그래서 와이프한테, 친구들한테 전화하면서 백신 안 맞은 친구들도 있어요. 그 종교는 기독교가 아니지만 그 친구들한테 야, 나는 이제 회사 그만두면은 농사 질란다. 말을 했지만 이제 좀 자신은 없었어요. 저 대출도 갚아야 되고 살아야 되잖아요. 애기도 있고. 그래도 나중에 이제 백신 패스가 해제되고 정권이 바뀌면서 이제, 이제 살만하니까 제가 이제 운전을 많이 하는데 운전하면서 하나님한테 감사하다 그랬어요.
네. 아유.
어, 감사합니다. 이거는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었는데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네.
누군지 모르지만. <laughs> 그러고 나서 이제 와이프가 이제 저기 이제 교회를 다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마지막 때도 잘 모르고 좀 마음에 안 드는 교회였었는데 음.
음.
거기서 그냥 종교 생활을 이제
어서 오세요. 네.
예. 종교 생활을 종교 생활만 하는 거예요. 종교 생활만. 이제 봉사활동도 하려고 그러고 뭐 전도도 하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의미가 없어요. 제 와이프도 원래 주사를 맞으려고 했는데 저, 제가 맞지 말라고 해서 안 맞았거든요.
네.
이제 그러던 상황에서 네가 이거를 만약에 교회를 다른 데로 옮기면 나도 같이 가겠다. 저도 용기를 내서 이제 얘기를 했죠.
음.
그러고 나서 이제 어찌, 어찌됐든 그 교회에서 나오고 이제 교회를 가려고 하는데 갈 데가 없잖아요.
그치.
그래가지고 이제 성경을 읽었는데 그 성경을 읽고 나서 또 와이프도 교회, 기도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 꿈에 계속 하나님이랑 예수님 되게 신기한 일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꿈 얘기요?
자세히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예.
어, 처음에 이제 하나님이 나오셨는데 주변에서 아, 뭐 저런 애를 뽑았냐.
예.
이렇게 좀 핍박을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저 이제 눌려 있었죠.
예.
근데 하나님이 아, 나 이런 애 좋아해 하면서 못하면 잘라버리면 내가 웃으시는데 제가 그때 울었어요.
예.
꿈에서 감동받아가지고.
어.
네, 그래가지고 꿈에서 깨우고 나니까는 그 마음이 막 계속 유지가 되, 되는 거죠.
어.
그리고 또 어, 어떤 꿈은 어떤 이제 시험을 통과를 하면은 천국에 갈 수 있대요.
어, 예.
그래서 이제 딱 도전을 했는데 되게 어려워요, 시험 문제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삼 곱하기 삼 나누기 오 곱하기 오 더하기 막 이런 식이에요.
<laughs> 어렵네요.
그래서 막 머리를 굴리다가 아, 이거 너무 어렵다 해서 모르, 모르겠어요 했더니 예수님이 답을 알려주는 거예요.
어.
삼이래요. 그래서 삼 하니까는 통과되는 거예요.
지요? <laughs>
근데 시간이 초과돼서 이제 다 이제 통과는 못하고 이제 성적표를 받아봐야 되는데 그 이제 이제 전 떨어진 줄 알고 있었죠.
네.
시험 망쳤으니까.
네.
그런데 기대는 했단 말이에요. 성-, 이제 시험 혹시 모르니까.
그렇지.
근데 아예 떨어졌겠자고 봤는데 불합격인 거예요. 제 아내는 합격이고.
어이구.
그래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괜찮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계속 이제 침울해 있고 와-, 와이프가 이제 위로도 해주고 하지만 아무 이게 귀에 들어오지가 않아요.
네. 네.
그런 상황에서 뭐 진짜 막 계속 이제 계속 좌절하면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성적표를 봤는데 교회에 등록을 하는 거예요. 네.
지요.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아, 내게 기회가 있구나.
어.
그런 꿈을 이제 꾸고 나니까 이거는 제 머릿속으로 꾼 거, 꾼 게 아닌 걸 저도 알고 있거든요.
어.
왜냐하면 태몽처럼 되게, 되게 신기해요. 막 새벽 네 시, 다섯 시 꾸는데 와이프는 알아요.
어.
아, 이건 와이프는 무조건 꿈 얘기 해주면은 꿈풀이를 해줘요.
어.
근데 이런 게 반복되니까는 제가 변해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느님을 사랑하게 된 거죠.
아. 아유, 할렐루야.
왜냐하면 하느님이 먼저 저를 사랑했기 때문에.
아유. 야, 이거 놀라운 꿈이네, 진짜.
네, 그래서 아, 충성을 다해야 되겠구나.
<laughs>
그리고 나서 요한계시록을 제가 공부를 했습니다.
어.
예, 이제 환란 휴거 이제 그 아무튼 그 되게 길은 강의를 들으면서 이제 그거를 이제 이해를 하니까 사람들에게 많이 알리기 시작했어요.
아유.
근데 이제 저희 가족이나 친구나 어, 제 생각대로 이렇게 네, 되진 않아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이제 예레미야 그 유튜버에서 이제 그 추천하시는 교회 이제 거기 예, 다니게 되고, 근데 거기는 이제 목사님이 많이 아시잖아요.
대전에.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기- 기존에 다녔던 교회는 그 목사님 모르시는 것 같으니까 제가 좀 거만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런 것도 모르면서 지금 뭐가 중요한지도 모르는데, 아, 이건 아니지 하는데 막 저도 안 좋아요.
아이고.
저도 막 거만해지니까.
음, 그렇죠.
근데 이제 그 교회 가니까 좋은 점이 목사님이 다 알잖아요.
네. <laughs> 가르칠 필요도 없고.
그러니까 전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니까. 네, 저는 그냥 제가 부족한 거를 고치면 되는 거잖아요.
아이고, 아멘.
그래서 지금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아이고.